태블릿은 전원선이 따로 필요 없어 바로 인터넷 연결로 넘어가겠습니다. 태블릿 우측 상단을 쓸어내려 와이파이 상세 설정으로 들어가 주세요. 이때 연결 안정성을 위해 와이파이는 꼭 2G로 연결해주세요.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연결을 눌러주세요. C타입 어댑터를 토스프론트 하단 중앙 포트에 연결해주세요. 와이파이로 인터넷을 연결해주세요. 이때 꼭 태블릿과 같은 와이파이에 연결해주세요. 전원 젠더를 전원 포트에 꽂아주세요. 좌측 하단의 전원 버튼을 켜주세요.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고 토스포스를 선택해주세요. 와이파이로 무선 연결을 선택해주세요. 토스프론트의 IP 주소가 화면에 뜨면 태블릿에서 설정을 이어가주세요. 태블릿에서 토스포스 앱을 실행해주세요. 태블릿에서 대기 중인 프론트를 인식하면 연결을 눌러주세요. 해당하는 프론트의 IP 주소를 선택하고 대표자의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사용할 준비가 다 되었다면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포스 이름, 업종, 결제 유형, 예약 관리 사용 유무를 매장에 맞게 선택해주세요. RJ9 케이블을 우측 포트에 꽂아주세요. 케이블의 반대쪽에 있는 RS232 케이블의 주황색 시리얼 젠더를 연결해주세요.
프린터 시리얼 케이블에 파란색 표시가 있는 방향을 주황색 시리얼 젠더에 연결해주세요. 이때 주황색 시리얼 젠더 양쪽의 케이블은 나사로 조일 필요가 없습니다. 프린터 시리얼 케이블에 검정색 표시가 있는 방향을 유선 프린터기의 시리얼 포트에 꽂아주세요. 토스프론트의 우측 상단 톱니바퀴 모양을 누른 후 관리자 암호 7055를 눌러주세요. 프린터 설정을 눌러주세요. 프린터 연결 설정에서 시리얼 케이블을 눌러주세요. 시리얼 통신 속도를 9600으로 선택해주세요. 영수증 기본 출력 설정에서 항상 출력을 눌러주세요. 출력 장수를 한 장으로 선택해주세요. 테스트 프린트를 눌러 유선 프린터에서 용지가 나오는지 확인 후 좌측 상단의 뒤로 가기 화살표를 눌러 홈으로 돌아가 주세요. 태블릿 좌측 상단의 세 줄 버튼을 눌러주세요. 설정 버튼을 눌러서 프린터 연결 카테고리로 들어가 주세요. 프린터 추가하기 버튼을 누르고 프린터 이름을 설정해 주세요. 연결 유형을 토스프론트로 선택해 주세요. 통신 속도를 9600으로 선택해 주세요. 주방 주문서와 계산서 출력 사용 유무에 따라 on off 설정을 해주세요. 이때 이 프린터에 돈통을 연결해서 사용할게요를 체크하여 금전함과 유선 프린터의 연결 설정을 미리 해주세요. 테스트 출력을 눌러 유선 프린터에서 용지가 나오는지 확인 후 저장을 눌러주세요. 금전함에 연결된 케이블을 유선 프린터기의 DK 포트에 꽂아주세요. 모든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영상 속 제품이 궁금하다면 하단의 더보기란 링크를 클릭하여 문의해주세요.